일어나! 아침이야. 일어나라고. 일곱 시라니까. 지금 안 일어나면 오늘 하루 종일 굶겨버릴 거야. 월요일, 오늘은 남편이 혀에 꿰맨 실밥을 푸는 날이다. 평소보다 서둘러서 일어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지난주에 남편의 혀 상태가 심각해서 마석역에 있는 제일 큰 병원을 찾았다. 응급실로 달려갔다. 그런데 응급실도 일반 진료와 마찬가지로 번호표를 뽑고 대기를 해야 한다는 것이다. 아니, 원래 응급실이라고 하면 위급한 환자가 가는 곳이 아니었나? 아무튼 대기번호 사십 번대인지 오십 번대인지를 뽑고서 한참을 기다려 의사를 만나고 또 한참을 기다려 응급실에서 혀를 꿰맬 수가 있었다. 돌아오는 길에 택시 기사님께 그 얘기를 했더니 월요일은 특히나 어르신 환자들이 많아서 일찍 가도 대기가 길어진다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서둘러 숙소를 나서기로 했다. 실장님이 우리를 태워다주고 병원에 일찍 도착했음에도 우리의 번호표는 삼 번이었다. 진료가 여덟 시 오십 분경부터 시작이기에 남은 시간 동안 우리는 아침을 먹기로 했다. 병원 주변을 둘러보니 순댓국집이 보여서 시장길을 달리려 망설임 없이 들어갔다. 이상일님. 수납을 끝냈다. 더 이상 이곳 병원을 찾을 일이 없을 것 같지만 서울과는 다른 시스템을 알아가는 것도 하나의 경험이었다.